Redux의 subscription, 구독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애플리케이션의 상태를 관리하기 위해서 액션, reducer 같은 형태의 것들을 공부해 봤는데요. Subscription은 애플리케이션의 상태 변경을 구독해서 상태가 업데이트 될 때 등록된 listener를 실행시키게 됩니다. 예를 들어 component의 render 메서드처럼 화면에 그림을 그리는 일련의 동작을 store의 subscribe로 구독을 하게 되면 store의 상태가 변경될 때마다 화면에 다시 렌더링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store의 subscribe 메서드는 하나의 함수를 반환하는데요. 반환받은 함수를 실행시키게 되면 구독을 취소하게 됩니다. 이전에 작성한 코드에서 실제 DOM 객체인 id root 요소를 root element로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oot element에 addEventListener를 사용해서 클릭 이벤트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이벤트 내에서는 store의 dispatch를 통해 change news title 액션을 실행시킵니다. 해당 코드는 제거하도록 하고요. 다음과 작성된 상태에서 subscribe를 구독을 시켜야겠죠. Subscribe 부분은 store 메서드를 사용해서 구독을 합니다. 구독에는 render 같은 메서드가 필요하겠죠. 그러면 function render 메서드는 console log를 사용해서 store의 상태 업데이트라고 표시를 하도록 하고요. getState 메서드를 사용해서 상태 정보 값을 가져오도록 구성해 보겠습니다. 저장을 하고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클릭을 하면 store의 상태가 클릭을 할 때마다 업데이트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변경된 상태가 지속적으로 출력이 됩니다. 클릭을 할 때마다 카운트를 증가시킨다고 합시다. 카운트 값으로 일이라고 입력을 해보도록 하고요. 조건문을 사용해서 카운트를 일씩 증가시킬 때마다 십보다 커지는 순간이 오게 되면 unsubscribe를 실행시키겠습니다. Unsubscribe는 구독을 취소하는 함수죠. 그러면 다음과 같이 실행을 시키도록 하고요. 클릭을 할 때마다 카운트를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이 취소될 때 구독 취소라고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결과를 보면 카운트는 wrap 변수여야 되겠죠? 값이 변하니까. 카운트가 일부터 시작해서 총 열 번 반복된 다음에 구독이 취소되면 여러 번 클릭해도 store의 상태 업데이트 내용을 구독하지 못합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본 subscription은요, 추후 React Redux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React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게 되면 자동으로 처리되기 때문에 굳이 component에 subscribe를 등록할 필요가 없습니다. React Redux가 다 처리해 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하실 점은 store, state, reducer, action 이와 같은 개념에 대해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Redux를 React와 함께 사용하는 이야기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